안녕하십니까 시민 여러분. 지금 이렇게 3.1절 우리나라 여러분 다 아시죠? 예, 대한민국 독립을 외친 날입니다. 이날 우리 슬프게도 우리는 이날 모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이 땅에서 우리의 권리로 모이지 못하게 하고 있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백교환 장례식은 수천 명이 모이고 문재인 대통령이 왔다 가고 이재명 도지사가 왔다 가고 자포 각종 민주당 의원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그거는 괜찮고 3.1절날 나라를 생각하고 나라를 위해서 애쓰고 힘쓰는 그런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이지 못하고 막고 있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게 방역 때문에 그런 것입니까? 코로나 방역 때문에 지금 문재인 정부가 나라를 생각하고 국민을 생각해서 못 모이게 하는 것입니까? 제 생각에도 다 합니다. 이것은 코로나 방역 때문에 그러는 것이 아니라 정치 방역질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 나라가 지금 어떻게 가고 있습니까? 이 나라 국민들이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정말 힘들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많은 자영업자들이 장사가 안 돼서 하루가 멀다고 지금 문을 닫고 있습니다. 9시만 되면은 코로나가 발동하고 9시가 넘으면 코로나가 발동하지 않습니까? 4명이 모이면 코로나가 발동하고 5명이 모이면 코로나가 발동하지 않습니까? 너무나도 비과학적이고 비상식적인 일들을 행하면서 국민을 억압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이것이 국민을 위한 길입니까? 지금 문재인이 행하는 일들을 보십시오. 우리나라 자원도 없습니다. 우리나라 석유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나마 우리나라가 가장 중동에 해외에 수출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가지고 있는 기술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원자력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원자력 기술을 중동에 수출해서 막대한 외화벌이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박근혜 대통령 때 많은 공원들에서 로비를 해서 중동에서 수주를 받았는데 문재인이 그것을 우리나라는 해가 된다고 해서 못하게 하고 그 기술을 북한에다 넘겼다는 거 아닙니까? 이것이 나라를 팔아먹는 행위가 아니고 무엇입니까?
맞습니다.
이러고도 한 나라의 대통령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이러고도 문재인이 우리나라 대통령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이런 자가 청와대에 앉아가지고 국민을 생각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전혀 아닌 것입니다.
아닙니다.
이것은 국민을 우롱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 대한민국을 좀먹는 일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문재인은 지금이라도 당장 내려와야 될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 죄값을 치러야 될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거는 여적죄입니다. 나라를 팔아먹는 여적죄.
맞습니다.
북한을 인도적 차원에서 돕는 것이 아니라 적화 통일을 위한 도구로서 문재인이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국민 여러분, 잘 생각해 보셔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정부에서 어떤 일을 행했습니까? 4.15 부정선거를 행했습니다. 작년에. 저희들은 투표를 도둑맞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사이에 여러분들의 표를 도둑맞은 것입니다. 국회의원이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법을 제정하는 일입니다. 그 법을 제정해서 국민으로 하여금 국가로 하여금 이롭게 하며 나라와 사회를 지탱하는 그 법을 세우는 일을 하는데 표를 도둑질하는 그 자체가 도덕적으로 대한민국을 망치는 일을 했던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강하게 규탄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 부정선거 반드시 밝혀야 합니다.
맞습니다.
부정으로 나라를 빼앗은 것입니다. 국민들의 표를 빼앗은 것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권리를 도둑맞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유, 여러분의 인권을 침해받았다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에 우리 발로 우리가 못 가는 것이 말이 됩니까? 저 광화문 앞에 펜스를 치고 지나다니는 사람도 못 지나다니게 막고 있고, 민노총 집회나 백기한 장례를 얼마든지 허용하면서 몇천 명이 모여도 허용하면서 지금 나라를 사랑해서 태극기를 들고 나온 사람들은 지나다니지도 못하게 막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 대한민국의 슬픈 현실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비 오는 날 이렇게 나와서 나라를 생각하고 나라를 걱정해서 다니시는 분들 보십시오. 다 한결같이 연세가 드신 우리 어르신들입니다. 우리 부모님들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젊은이들이 일어나서 나라를 살려야 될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언제까지 우리 부모 세대에게 짐을 넘겨주며 그런 힘든 일들을 강요해야 되는 것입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젊은이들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우리 부모 세대가, 우리 할아버지 세대가 일어나가지고 하는 것이 아닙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이라도 젊은이들이 생각이 깨어나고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일어나야 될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